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사람이 말을 할 때에는 말하기 전에 깊게 생각하고 말해야겠죠. 자, 그리고 들을 때는 어떻게 들어야겠습니까? 그렇게 깊게 생각하고 하는 사람의 말을 믿어줘 가면서 들어야겠죠. 한자에는 바로 이렇게 이러한 모습들을 담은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시간에 공부할 살피다 량이라는 글자인데요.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이러한 모습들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피다 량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살피다 량이라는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좌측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좌측은 바로 말씀언이라고 하는 그런 부수 글자입니다. 자, 말씀이라는 것은 말의 높임말이기 때문에 이 글자는 말하다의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말하다의 의미가 있는 말씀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글자의 오른쪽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오른쪽은 바로 서울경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을 한번 보세요. 제가 서울경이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경 아니겠습니까? 그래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살피다 량이니까 그 음은 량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글자의 음인 이 량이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서울경이라는 글자에서부터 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초성, 기역이 이응 또는 리을로 변하는 그런 특징을 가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글자의 오른쪽 부분에 있는 서울경이라는 글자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자, 이 글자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으니까 자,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이 글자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위에 링크를 보시고 다시 돌아와서 이 글자를 공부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재밌게도 이 서울경이라는 글자 안에는 다른 뜻이 더 있어요. 서울이라는 뜻 말고도. 어떤 뜻이 있냐? 크다, 높다의 뜻이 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이 글자가 상형 글자인데 어떤 걸 본떴냐? 그 당시, 즉 이 글자가 만들어질 당시에 가장 크고 높았던 건물인 성벽과 성루의 모양을 본떴기 때문에 크다 또는 높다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에서는 크다의 뜻으로 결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글자는 뭐냐? 말하다의 뜻이 있는 말씀언이라는 글자와 크다의 뜻이 있는 서울경이라는 글자, 이 두 개의 글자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즉 말하다의 뜻과 크다의 뜻이 결합해서 살피다의 뜻이 된 거예요.
말하다와 크다의 뜻이 결합해서 살피다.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설명을 드리겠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말하는 크다는 것은 뭐가 큰 거냐면 사람이 큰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큰 사람이라는 것은 덩치가 큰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높은 수준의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큰 사람이라고 하잖아요. 바로 그런 사람을 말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높은 수준의 정말 생각이 깊은 사람이 말을 할 때에는 말하기 전에 깊게 생각하고 사물의 이치를 잘 헤아려서 그렇게 살펴서 말하는 것을 나타내서 살피다의 뜻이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려 깊은 사람이 하는 말이 또 미쁘다라고 해서 미쁘다의 뜻도 있는 그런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것은 이렇게 사람이 말을 할 때 큰 사람이 말을 할 때를 표현한 글자고, 이 글자를 해석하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왼쪽 부분에 말씀언이라는 것을 다른 사람이 말을 하는 것으로 표현한 거예요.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말을 할 때에는 어떻게 들어야 되냐? 바로 오른쪽에 있는 서울경, 크다경처럼 크게 믿어져 가면서 들어줘야 된다라고 해서 믿다의 뜻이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하는 해석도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큰 사람이 말을 할 때 정말 잘 깊게 생각하고 말한다 라는 그렇게 해석하는 해석도 있고, 다른 사람이 말할 때 크게 믿어줘야 된다라고 해석하는 해석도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서 다른 사람이 깊게 생각하고 말하는 것을 들을 때마다 아, 저 사람은 잘 살펴가면서 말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이 글자를 연상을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의 말을 내가 크게 믿어줘가면서 들을 때 이렇게 다른 사람의 말을 믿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믿다의 뜻이 있는 살피다 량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서 이 글자를 연상을 하셔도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느 때 사용되냐? 바로 양지라고 할 때 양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글자고, 양해라고 할 때 양자 또한 오늘 배우는 살피다 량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러한 단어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깊게 생각하고 말하는 모습을 보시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을 내가 크게 공감하면서 믿어줄 때마다 이 살피다 량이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살피다 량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